2025년 5월 대한민국 트롯 시장이 그야말로 지각 변동을 일으켰다. 하룻밤 무대 출연료가 직장인 연봉? 이 믿기 힘든 사실이 현실로 다가왔다. 평범한 직장인이 한 달에 벌어들이는 평균 수입 350만 원을 단 30분 무대 한 번에 훌쩍 넘는다는 소식에 모두가 경악했다. 특히 한 회 행사 출연료가 무려 3천만 원에서 6천만 원에 달하는 트롯 가수들이 속출하며 트롯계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닌 연봉 제조기로 떠올랐다. 이 열풍의 중심에는 누구보다 뜨겁게 빛나는 7인의 트롯 남신들이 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기업을 뛰어넘는 수익 창출의 신기원을 열었다. 대체 누가 어떻게 이런 엄청난 수익을 올리고 있는지 지금부터 7위부터 1위까지 긴장감 넘치는 수익 전쟁 순위를 공개한다. 7위 박서진. 전통의 울림, 무대 위의 강렬한 존재감. 2025년 5월 트롯계의 숨은 진주 박서진이 다시 한번 무대 위에서 전설을 써내려가고 있다. 평범한 직장인이 한 달에 받는 월급 350만 원을 단 30분 무대 출연으로 가뿐히 뛰어넘는 그의 행사 출연료는 무려 회당 3천만 원에서 3,500만 원에 달한다. 5월 한 달 동안 4번의 대형 행사에 섭외되어 총 1억 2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올린 박서진은 방송, 광고, 유튜브 수익까지 합쳐 무려 약 3억 원을 벌어들였다. 이 수치는 일반 직장인의 8에서 9배에 달하는 수준으로 그야말로 무대가 곧 황금 광산임을 증명한다. 박서진의 무대는 화려한 조명이나 화끈한 퍼포먼스 없이도 묵직한 울림과 진심이 전해지는 노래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5월 문경 전통문화축제 무대 영상이 유튜브에서 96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진짜 감동이었다는 댓글이 줄을 잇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그의 깊고 섬세한 국악 기반 창법과 절제된 감정 표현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독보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이로 인해 8만 명이 넘는 팬카페 서진이랑 회원과 함께 젊은 팬층까지 빠르게 확대되고 있다. 더욱 놀라운 점은 박서진이 단순한 수익 창출을 넘어 강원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해 3천만 원을 기부하는 등 선한 영향력까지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이다. 그는 노래가 누군가의 하루를 버틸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라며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무대 위를 다시 장악하며 트롯계의 진정한 신사로 거듭나고 있다. 이처럼 박서진의 행사비 폭등과 폭발적인 인기 뒤에는 무대 위 진심과 무게감, 그리고 대중과 팬들을 향한 변치 않는 사랑이 자리하고 있다. 그의 이름이 곧 신뢰이자 감동으로 각인되는 이유다.
2025년 5월 박서진은 단순한 트롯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트롯계의 중심에 우뚝 서 있다. 6위 정동원. 신동에서 성숙한 아티스트로. 2025년 5월 트롯계의 진정한 슈퍼스타 정동원이 다시 한번 그 존재감을 폭발시켰다. 단순한 트롯 신동을 넘어선 그는 이제 무대 위에 완벽한 주인공으로 거듭나며 그의 행사 출연료는 무려 3,200만 원에서 3,400만 원 사이를 오간다. 30분 무대 한 번으로 평범한 직장인 한 달 월급을 훌쩍 뛰어넘는 금액을 벌어들이는 그의 위력은 상상을 초월한다. 5월 한 달 동안 정동원은 전국 4개 주요 지역 축제와 콘서트 무대에서 약 1억 3천만 원의 행사 수익을 올렸으며 여기에 방송 출연과 광고 수익까지 합산하면 총 3억 9천만 원이라는 천문학적 금액을 기록했다. 정동원의 매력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다. 전통 트롯의 깊은 감성을 소화하면서도 예능에서는 순수하고 귀여운 매력으로 전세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유튜브 채널 조회수는 무려 500만 회를 넘었고 최근 KBS 열린음악회에서 선보인 7, 80 트롯 무대 영상은 단 3일 만에 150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화제를 모았다. 광고계에서도 믿고 쓰는 얼굴로 자리 잡은 그는 5월 중순 한식음료 브랜드와 재계약을 체결하며 광고료만 5천만 원 이상을 벌어들이는 초대박 행보를 보여주고 있다. 한 광고주는 정동원은 MZ세대를 대표하는 트롯스타이자 어른들에게는 우리 아이 같은 친근한 존재감이 강점이라며 그를 향한 업계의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게다가 그는 최근 작사, 작곡에 도전하며 아티스트로서의 무한 성장 가능성을 입증하고 있다. 그의 자작곡 꽃등은 감성적인 멜로디와 시가 어우러져 10대 트롯의 한계를 완전히 넘어섰다는 평가를 받으며 정동원은 이제 단순한 신동을 넘어 진정한 음악인으로 우뚝 섰다. 이처럼 정동원의 무대 출연료와 광고 섭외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이유는 단연 그의 뛰어난 실력과 다양한 매력 때문이다. 행사 시장이 요동칠 만큼 그를 향한 러브콜이 끊이지 않고 있으며 트롯계의 차세대 왕자로서의 입지는 누구도 넘볼 수 없는 독보적 위치에 있다. 매 순간 성장하며 무대를 압도하는 그의 존재감은 앞으로도 대한민국 트롯계의 미래를 밝히는 가장 강력한 불빛이 될 것이다. 5위 장민호. 중년의 아이돌, 믿음직한 트롯 신사. 장민호, 그 이름만으로도 무대 위에 품격과 진심이 폭발한다. 2025년 5월 그는 단 5번의 대형 행사와 방송 프로그램 출연으로 무려 1억 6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행사 수익을 올렸다. 이뿐만이 아니다. 팬미팅과 광고 수익을 포함하면 그의 한 달 총수익은 약 4억 2천만 원에 달한다.
평범한 직장인이 1년 내내 땀 흘려 벌어들이는 금액을 한 달 만에, 그것도 단순한 노래로 넘어서는 장민호의 위력은 실로 충격적이다. 특히 5월 초 진행된 팬미팅은 그야말로 전석 매진 대란. 중장년층 팬덤의 굳건한 사랑 덕분에 현장에는 50대 이상의 팬들이 대거 몰려들어 장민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삶의 위로라는 찬사가 끊이지 않았다. 그의 무대는 매번 안정감과 따뜻함을 안겨주어 팬들의 마음 깊숙이 자리 잡는다. 이는 단순한 인기 그 이상 인생의 동반자로 자리한 증거다. 광고계에서도 장민호의 가치는 폭발적이다. 자전거 브랜드, 건강기능식품, 효도 관광 등 다양한 브랜드가 그의 듬직하고 신뢰감 넘치는 이미지를 활용해 재계약을 줄줄이 성사시키고 있다. 특히 한 브랜드는 그의 모델 계약 이후 매출이 무려 40%나 급상승했다는 보고가 전해져 장민호의 경제적 파워가 얼마나 막강한지 실감케 한다. 예능에서도 그의 매력은 빛난다. SBS 불타는 트롯맨 스페셜에서는 후배 가수들의 긴장을 단번에 풀어주는 형 같은 조언자로 활약하며 무대 뒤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해냈다. 방송 후 SNS에는 장민호가 있어서 안심됐다는 후배들의 진심 어린 감사 메시지가 쏟아져 그의 인성 역시 트롯계에서 독보적인 신뢰를 얻고 있음을 보여준다. 화려한 자극 대신 묵직한 안정감으로 대중을 사로잡는 장민호. 그는 중년 아이돌을 넘어 트롯계에서 가장 믿음직한 얼굴로 자리매김하며 행사비 폭등 시대를 대표하는 진정한 트롯 신사로 거듭났다. 장민호의 이름만으로도 행사장은 순식간에 후끈 달아오르고 광고계는 물론 팬들의 사랑까지 폭발하는 그 현장은 2025년 트롯 산업에서 가장 뜨거운 현장 중 하나임을 부정할 수 없다. 4위 박지현. 신예 돌풍, 젊은 트롯계의 샛별. 2025년 5월 트롯계에서 가장 뜨거운 별 중 하나인 박지현이 그야말로 초신성처럼 떠올랐다. 하룻밤 무대 출연료가 직장인 월급을 훌쩍 넘는다는 말이 현실이 된 지금 박지현의 행사비 폭등과 광고 섭외 폭주는 경이로운 수준이다. 5월 한 달 동안 5건 이상의 대형 무대에 오르며 1회 출연료가 무려 3,550만 원에서 3,800만 원에 달했다. 이 엄청난 출연료는 그가 얼마나 대중과 기업으로부터 핫한 스타로 인정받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박지현의 인기 상승 곡선은 무서울 정도로 가파르다. 음악 순위 프로그램 더 트로에서 무려 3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트롯계의 신흥 강자로 떠올랐고 그의 무대는 매번 뜨거운 반응을 일으키며 관객과 팬들을 열광시킨다. 유튜브 채널 조회수도 320만 뷰를 돌파, 광고 수익과 팬 후원만으로도 수천만 원대의 엄청난 수익을 올리고 있다.
패션 브랜드와 건강기능식품 모델 계약 역시 그의 스타성을 입증하며 5월 한 달간 광고 수익만 1억 원을 넘었다는 점은 가히 충격적이다. 185cm의 훤칠한 키와 뚜렷한 이목구비, 깔끔한 이미지로 무대 위에 서는 순간 빛나는 그는 단순한 트롯 신인이 아니라 균형 감각의 아이콘이다. 전통 트롯의 감성을 지키면서도 젊고 세련된 스타성으로 전 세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팬덤을 확보했다. 특히 KBS 열린음악회에서 선보인 돌고 돌아가는 길 무대는 방송 직후 SNS를 뜨겁게 달구며 트롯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찬사를 받았다. 관계자들조차 박지현의 출연 요청이 쏟아져 무대 섭외 시장이 뒤집혔다며 이제 아이돌보다 트롯스타 섭외가 더 어렵다는 충격적인 말을 내놓았다. 그의 성장 속도와 인기 폭발력은 단순한 신예를 넘어 트롯계의 새로운 전설을 예고하고 있다. 박지현은 자신이 받은 관심과 사랑을 겸손하게 받아들이며 아직 배울 것도 많고 부족하지만 무대에서는 늘 진심으로 노래한다고 말한다. 그 진심이 바로 그를 트롯계의 핫 아이콘으로 만든 비결이다. 앞으로 박지현이 보여줄 무한한 가능성과 폭발적인 성장, 그리고 무대를 뒤흔드는 강렬한 존재감에 모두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 3위 이찬원. 국민 아들, 전 세대를 아우르는 인기. 이찬원, 2025년 5월 대한민국 트롯계에서 단연 빛나는 존재. 그의 행사 출연료는 한 번 무대에 오를 때마다 무려 3,500만 원에서 4천만 원에 이르며 이 수치는 평범한 직장인 연봉을 훌쩍 뛰어넘는 엄청난 금액이다. 단 30분의 무대가 한 달 평균 직장인 수입보다 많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충격적이다. 하지만 이찬원의 진짜 힘은 단순한 출연료에만 있지 않다. 그는 5월 한 달 동안 총 6개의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고정 예능과 게스트 출연을 통해 약 1억 6천만 원 이상의 방송 출연료를 벌어들였다. 여기에 행사 출연료, 광고 계약까지 더하면 그의 5월 총수익은 무려 5억 5천만 원에 육박한다. 특히 부산 지역 축제에서 선보인 단독 무대는 엄청난 호응을 이끌어내며 유튜브 조회수 220만 회를 기록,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에서 뜨거운 인기를 증명했다. 광고계에서도 그는 다양한 브랜드의 얼굴로 활약하며 5월에만 두 건의 재계약과 신규 광고 계약을 성사시켜 약 1억 원 이상의 광고 수익을 올렸다. 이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대중과 시장을 움직이는 트롯계의 슈퍼스타임을 보여준다. 무엇보다 이찬원의 가장 큰 매력은 그의 폭넓은 팬층이다. 10대 학생부터 60대 어르신까지 세대를 초월한 팬덤은 그의 진심 어린 노래와 소통 덕분에 끊임없이 확장되고 있다. 팬카페 찬스에는 다양한 연령층이 공존하며 실제 팬미팅 현장은 세대 화합의 장이 될 정도로 뜨겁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이찬원은 시끄럽지 않고 무리하지 않는다. 진심으로 대중과 호흡하는, 그래서 오래가는 인물이라 평했다. 이처럼 이찬원은 단순한 트롯 가수가 아니다.
그는 행사비 폭등 속에서도 끊임없이 자신의 무대를 가꾸며 방송과 광고, 팬덤까지 다방면에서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다. 2025년 5월 트롯계 남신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이찬원의 위력은 앞으로도 대한민국 음악계를 흔들어 놓을 것이다. 2위 영탁. 무대 위 스타, 작곡계의 거장. 영탁, 2025년 5월 트롯계에서 벌어진 행사비 폭등과 광고 섭외 폭주 현상의 중심에 선 주인공이다. 단 7회의 무대 출연만으로 약 2억 6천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행사 수익을 기록했으며 1회당 출연료는 무려 3,500만 원에서 4,500만 원까지 치솟았다. 이뿐만 아니다. 영탁이 작곡에 참여한 곡들은 음원 차트를 휩쓸며 꾸준히 스트리밍 수익을 만들어내고 방송 배경음악과 음원 사용료로만 1억 원이 넘는 저작권 수익을 올렸다. 이렇게 행사 수익과 저작권 수익을 합친 5월 한 달 총수익은 무려 6억 1천만 원. 이는 일반 트로트 가수들이 감히 넘볼 수 없는 초고 수익으로 그의 가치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특히 경남 창원과 인천 송도에서 열린 대형 공연들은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영탁 브랜드 파워가 아직도 대한민국 트롯계를 지배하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에너지와 카리스마를 선보이며 관객을 사로잡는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무대의 제왕으로 불린다. 또한 탁TV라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80만 구독자와 400만 회가 넘는 영상 조회수를 기록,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으로 광고 수익과 팬 후원금까지 더해 수익 창출의 끝판왕임을 증명했다. 건강식품과 스포츠 의류 브랜드와의 재계약으로 발생한 8천만 원 이상의 광고 수익도 그의 막강한 상업적 가치를 입증하는 요소다. 영탁은 무대 위에서는 환호와 박수를 이끄는 스타지만 무대 밖에서는 철저한 기획자이자 창작자로서 음악, 사업, 방송, 팬덤까지 균형 잡힌 성공 행보를 보여준다. 그의 말처럼 가수는 무대에서 끝나지 않아야 한다는 철학은 그를 단순 인기 가수가 아닌 트롯 산업을 이끄는 미래 리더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2025년 5월 행사비 폭등과 광고 섭외 폭주라는 트롯계 대변혁의 한복판에서 영탁이 보여준 놀라운 수익과 인기, 그 중심에는 무대를 지배하는 진정한 남신의 위엄이 있다. 트롯계의 새로운 전설, 영탁의 위상은 이제 막 시작일 뿐이다. 1위 임영웅. 정상에 선 국민가수, 여전히 겸손한 영웅. 2025년 5월 트롯계의 절대 왕좌를 지키고 있는 임영웅의 위엄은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한다. 단 30분 무대 한 번에 받는 출연료가 무려 5,500만 원에서 6천만 원에 달한다니, 이는 평범한 직장인의 한 달 연봉을 단숨에 뛰어넘는 천문학적 금액이다. 그의 5월 한 달간 행사 출연 횟수만 무려 8회, 총 행사 수익은 4억 8천만 원을 기록했다. 이 엄청난 행사비 폭등 현상은 단순한 인기 이상, 임영웅이 트롯계에서 절대 불가침의 존재임을 명확히 증명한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의 무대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콘텐츠로 평가받는다는 점이다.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는 무려 138만 명에 달하며 5월 한 달 동안 영상 조회수만 1200만 회를 넘겼다. 이로 인한 광고 수익 또한 1억 2천만 원 이상으로 그의 영향력이 무대를 넘어 디지털 미디어까지 강력하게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게다가 명품 향수 브랜드와 수입 자동차 브랜드의 메인 모델로 활약하며 5월 재계약에서 약 1억 5천만 원의 광고 수익을 올리는 등 기업들도 그의 힘을 빌리지 않고는 못 배길 정도로 섭외 열기가 폭발적이다. 임영웅의 이런 폭발적인 인기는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그는 여전히 겸손함을 잃지 않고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진심을 담은 손편지를 직접 전달하는 따뜻한 국민 가수다. 5월 20일 대구 공연에서 눈물을 흘리는 관객에게 직접 다가가 손을 잡아주는 모습은 영웅이라는 수식어가 결코 과장이 아님을 입증했다. 음악평론가들조차 임영웅은 이제 트롯 장르 그 자체를 대표하는 존재라며 그의 위상을 극찬한다. 이처럼 임영웅은 2025년 5월 트롯계에서 행사비 폭등과 광고 섭외 폭주를 일으키며 대한민국 연예계 전체를 뒤흔든 절대적 남신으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무대 하나하나는 그 자체가 하나의 신화이며 앞으로도 그의 행보는 트롯의 미래를 밝히는 빛나는 등불임이 분명하다. 이 엄청난 성공 스토리, 당신도 함께 목격하고 있지 않은가? 2025년 5월 트롯계 남신들의 수익 폭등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무대에서의 진심과 노력, 그리고 대중과의 끊임없는 소통이 이들을 연봉 제조기로 만들었다. 기업을 뛰어넘는 행사비와 광고 섭외가 쏟아지는 이 현상은 트롯 산업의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신호탄이다. 당신의 예상은 맞았나요? 혹은 놀라웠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